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는 브랜드 훔치기를 할 건데요. 제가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를 모셔왔어요. 그 왜 저번에 나왔던 민건이라는 친구랑 이것저것 친구 한 명도 더 불렀는데요. 이번 영상은 꼭 끝까지 봐주세요. 아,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이프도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음! 그리고 제가 최근에 로스보비를 뽑았는데, 네, 퓨즈에 넣었습니다. 네, 이 뼈 드래곤이 되었어요. 참 재밌지 않은 일이죠? 하하. 내 신화를 왜 모았냐? 근데 제가 왜 이렇게 기지를 원래 왜 퓨즈에 갈아 넣었냐? 퓨즈가 곧 있으면 사라져가지고 제가 이 영상 할게요. 일요일 새벽 다섯 시 이벤트에 참가하려고 일부러 이렇게 팔 거예요. 이 촉수는 어떻게 하냐? 이것도 팔아요. 이 점 이 엠이어도. 왜, 왜냐? 그냥요. 그리고 제가 분명 처음에 여기 올 때는 그 이상한 뒷문이 생겼거든요. 제가 저번 이벤트에서 이 뒷문을 확인을 못했는데 확인해보니까 진짜 멋진 데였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에는 저희 뒷문도 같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유유유, 만약 퓨즈가 어? 한, 일, 하루 열 시간밖에 안 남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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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이스야. 저기 내 시크릿을 먹었어. 음, 음. 아, 저 좋은 생각이 났어요. 음, 생각해보면 저희 친구들이 곧 있으면 올 거잖아요. 근데 저는 그 친구들이 한 명은 그걸 얻기 때문에 제 부계정으로 그 친구는 부계정으로 제 걸 할 겁니다. 저번에 나왔던 그 민건이 사람 알죠? 민건이는 제 거 노트북 부-, 부계정으로 할 거고, 친구들 한 명은 자기 핸드폰을 가, 가지고 온대요. 그렇게 하고 할 겁니다. 음, 그리고 지금 보는 건데 여기 복근님이 사라졌다고요? 복근님이 원래 있었는데 유유. 이제는 이 일이 일 초에 이, 이 티를 버는 대단한 분이 남았죠. <clears throat> 난 친구가 올 때까지 여기서 기다려볼까요? 자, 여러분, 제가 잠깐 잠수를 탔거든요. 네, 터보 삼천이 나왔어요. 이거 실화예요? 와, 이거 잠깐 기다려서 터보 삼천이 나온다고? 럭키 비키니 시티 하잖아? 다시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친구가 다 왔다고 하니 문을 열어줍시다. 자, 여러분이 저는 갔다 온 동안 여러분이 뭐가 뜨면 여러분 댓글로 뭐가 떴어요 라고 해서 놓쳤어요 라고 말해주세요. 저는 잠깐 친구 해주러.
오, 친구 도착. 오케이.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나 의자 어디 갔어?
이, 의자, 의자를 말하니? 의자는 이거 하나다.
진짜? 어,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우리 친출하자.
왜, 왜, 왜?
뭐야?
켜.
자, 의자.
일단 여러분 이제, 이제 친구가 왔어요.
감사합니다. 야, 로그인.
와. 로그인해. 로그인하고.
아, 너 없어. 아이디가 뭐야?
나? 태블릿? 야, 이 노트북 아이디?
야, 잠깐만.
너 핸드폰. 아니, 이 아이, 뭐, 아이, 이 아이.
야, 마우스가 싸구려.
어, 뭐야, 누가 들어, 들어왔는데? 예준이다. 야, 예준인데?
야, 훔친.
자, 의자.
야, 훔치자, 훔치자.
야, 잠깐만.
훔치자. 너 사탕 받았지?
너, 어,
응.
아, 로블이 안 들어가죠. 아, 들어갔다.
너 이름 뭐야?
나? 일단 진주원 영어로 소문자 써.
아, 여기 주원이 있다. 에, 에.
어, 주원이야.
아, 빨리 들어와.
응, 아니야. 나 그거 할 거야.
제이제이 뭐야?
야, 내놔.
나 로그인 할 거임.
왜 들어오삼? 왜, 로, 왜 로그라고 써?
내 걸로 해야지.
주원, 너 제이제이 뭐야?
제이제이. 안녕하십니까? 뭐야, 너 위에 얘.
로그인 해야지. 주원이 거.
주원아, 혹시 잠바 벗어도 돼?
뭐야? 어.
고마워.
주원아, 잠깐만.
알았어.
싸구려.
제이제이더블유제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너 뭐야?
이거 비밀번호 보는 순간 난 나락이야.
주원아, 너, 나 딱 그 뭐야, 미술 시간 시작했을 때 한 건데 너 조퇴했어?
어. 응.
왜?
아니, 나 미술 시간 끝나고 주원이 조퇴하는 줄 알았어, 그때.
공, 일, 오.
몰라. 아, 야, 이거 진주원 소문자 쳐봐. 이거 뭐야, 예준이 왔는데? 뭐지? 야, 털어!
제이제이.
트로피, 트로피, 트로피야. 어, 오딘이다. 내 거 환생.
진주원은 영어를 어떻게 쓰지?
잘.
에?
오딘 주세요. 제발. 이거 환생제조야.
너 기지 가서 아이디 좀 보여줘. 기지 가서 아이디 좀 보여줘.
기지 가서 좋은 생각이 났어.
제이제이 뭐야? 어? 근데 예준이 따라가면 되지 않아?
제이제이더블유 아닌데. 응, 예준이 따라와.
예준이도 없는데?
맞는데 칠삼구삼?
오케이.
채팅 들어가봐, 주원아, 잠깐만. 제이제이. 응, 어휴.
제이제이더블유 공공구 제이제이더블유.
아니, 아니 계속 왜 틀렸다고 하는 거지?
칠 제이제이.
어, 오딘.
응.
어.
내가 익명 요청 보냈어.
너 우리 원래 아, 왜 그거잖아. 친추.
안 되겠어. 너 나가서 받아야 돼. 받고.
아, 오케이.
아, 망했다.
허, 허, 둘, 허, 둘, 허, 둘, 허, 둘. 오딘딘딘둔, 오딘딘딘둔.
짭짭춤 진짜.
지금 환생하면 안 돼요. 때릴까 말까, 때릴까 말까.
설마 인맥 수락 받아줘.
아, 좀 커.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 잠깐 받고 올게요.
닉나임 어떻게 되는 거야?
자, 여러분 일단 친구가 왔고요. 이 친구는 하지!
지금 녹화하는 거야?
왜 안 해? 너 한, 한, 몰라, 여기 하지.
어디서, 어디서 녹화하는데?
야, 야, 이거 일단 좀 이따 거래하는 거 맞지? 이 좀비 트랄이랑.
예예.
타, 내가 너무 손해잖아. 타크로, 타크로, 럭키블럭이랑 내가 너무 손해잖아.
럭불이 없잖아 지금.
음, 지금은 없지. 어쨌든, 어쨌든 여러분 이제 안 훔쳐.
내 거 훔치지 말고 좀. 훔쳤잖아.
이제 뭘 할 거냐면
네.
아니 씨, 이거 계속 틀리는데 왜?
노가다를 할 거예요. 아, 진짜 이게 뭐야.
누군데?
아, 소벤소 미라시마리 마라. 아, 소벤스. 야, 나 도감정만.
싫어요. 안 돼요.
나 이거 올빼미 도감장. 아,
아, 왜 안 되냐?
자, 나 오딘 단단 왜 표심하시는 되었어.
나, 나 도감장 할래.
No no.
도감장.
No no.
도감장.
No no.
도감장. 도감장.
도감장이요?
민건아, 민건아 이- 로그인 됐어?
도감장 할래.
아니, 안 됐어. 이거 주원이 거 만들고 있어 계속.
도감장. 들어와 그냥.
아니, 내 걸로 하고 싶단 말이야, 내 거.
으.
왜?
손해보잖아. 그럼 만약에 뭐라도.
아, 진짜 제발.
빠르게.
미나티마이 티티 마라.
아, 드디어 성공했다.
들어갔어.
되겠니 태원아?
야.
어?
왜?
<laughs>
이름을 밝히면 어떡해! 야, 너 일로 와. 너, 너, 너 이름을 밝혔어.
주원아, 나 한 개만 선물해주라.
어, 나 어딘, 나, 나 스켈레톤밖에.
나 카펫 좀.
이름을 밝히면 어떡해. 어디서 녹화하는 거야, 근데? 홀짝, 홀짝.
아,
너 핸드, 너 핸드폰에서 녹화하니?
아니?
그럼?
태블릿에서.
태블릿에서 어떻게 녹화해?
할 수 있어. 봐봐, 지금 찍고 있는데.
지금 찍고 있으면 어떡해?
태훈아. 아, 미안해. 아니, 미안. 아, 또 미안해. 아니, 뭐라고. 형님 편하게 부를게.
어.
음, 맛있다.
하지 말라고, 민건아. 그걸 왜 해야지?
아, 저희 친구들 이럽니다.
저희 지금 이럽니다. 어, 내꺼, 내꺼, 내꺼.
아, 정말 죄송합니다.
내꺼, 내꺼,
아씨.
아, 죄송합니다.
내꺼, 내꺼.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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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야.
아, 죄송합니다. 아, 정말 정말로 죄송합니다.
아.
아, 도감장, 도감장, 도감.
깜짝깜짝.
아.
도감장이요?
어, 야, 근데 퓨즈맛이 곧 있으면 사라지는데.
홀짝.
이거 마녀퓨즈.
시중하신.
응.
에, 피슈 곧 있으면 사라진다고?
근데 오스모빌 내가 그래서 뽑은 거거든?
역대급, 역대.
아니, 근데, 어, 하필이면,
아니, 계속 비밀번호가 맞는데 비밀번호가 틀렸대.
어,
깨울 거야.
어, 아니, 어, 얘 좀비 토, 트라리랑 그냥 거래하자.
꺄. 싫어.
응, 너, 너, 거, 그럼 너 거 오린딘딘돈이랑 거래하자.
이메일은
좋아, 가져가.
그래. 문 열어줘야지.
그래.
자, 가져갈게. 근데 이거 어떻게 얻었어, 진짜?
내거 훔치려고 그랬어.
근데 어떠, 어떻게 얻었냐고, 근데.
나 주원아, 나 걸로 할래.
잘 얻었어.
그래. 알아서 우리, 야, 근데, 태원아 돌려줘. 이거 내가 너무 손해잖아.
자, 알았어, 가져가, 내가.
근데 너 환생지도가 뭐길래.
나 한생 지라파.
에이케이브이 세븐 맞고 해주고
아이, 짜, 아이, 짜. 아, 나 환생을 하고 싶은데 못하겠어.
준아, 너 맨날 그렇게 녹화했어?
어.
편집을 해. 편집을.
뚝배기? 뭐 하세요?
편집하라고.
편집할 거야.
너 전에 편집하다가 말았잖아.
아니, 편집하다가 망했지.
민건아, 빨리 들어와.
어? 민건아, 빨리 들어와. 이 멍충아.
나 계정 새로운 거야. 나 계정 새로운 거야.
이 멍충멍충 거봉충아.
계속 새로운 걸 만들었어, 얘.
어씨, 야, 내 거야?
아니? 내 건데? 아니, 내가 내, 내가 만들었는데?
이거 왜 만들어?
그럼 앞으로 주원이의 부계정은
사라졌어요.
야!
부계정 이걸로 하면 돼.
아니, 비밀번호 네가 어떻게 할 거야? 네가 하잖아.
너 그럼, 너 그럼 계정만 하고 비밀번호가 새로 만들면 돼.
아니.
친추하자.
아니, 진짜.
그거 알아?
응.
나 주원이 옆에 기프트 카드 있었어.
어디? 아니, 하나도 안 쓰네. 내가 가진.
아, 쓰고, 뭔 소리야? 야, 얘들아, 얘들아.
응.
응.
이벤트 때를 위해서 나 충전할게요. 너 친추 보내. 제이지 더블유 공공칠.
일단은 라이벌을 하겠습니다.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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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니, 저희. 아, 여러분 다 충전하고 있습니다. 자, 자, 여러분.
얘들아, 근데 궁금한 거 있는데 여기 lucky block 있냐?
인연, 인연, 인연,
왜?
어?
인연, 꺼져.
로벅스로 살 수 있는 lucky block.
어? 어? 여러분, 제가 방금 충전하고 왔거든요?
어, 주원아 그럼 바꿀래?
음, 시, 시크릿 럭블이, 응.
난 내 스킬을.
음, 몇, 몇, 몇 퍼센트였더라? 음.
주원아 바꿀래? 내 좀비트랄이랑?
어, 어떤 거?
좀비트랄 다이아.
어, 콜 바꾸자.
럭블하고. 그래.
일단 열어줘.
아니, 너가 사야지. 내가 바꾸지.
자, 이거 두 개.
아니, 두 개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아, 알았어. 엄청 많이 줄게. 기다려봐. 야, 여러분, 잘 보세요.
또 신화 하지 마.
제가 손해, 손해 볼 거예요.
신화 노려.
그렇구나.
아니, 니네 표정이.
자. 자, 이거 다 줄게. 자, 다 줄 테니까 바꾸자. <laughs> 바꾸자. 너, 내, 너, 내가 손해보는 거잖아. 빨리 바꾸자.
<laughs> 아니, 싫어.
<laughs> 어, 알았어. 야, 여기 전설 든 것도 있어. 바꾸자.
아니, lucky block을 바꾼다니까 뭔.
<laughs> 아니, 여기, 어? 두루마리 휴지도 있어. 바, 바꾸자.
아, 두 아.
<laughs>
답답한 상황.
바꾸자. 아니, 여기 커, 아니, 여기 커피도 있어.
아니, 얘 필요 없고요.
바꾸자, 빨리.
아, 또 발레리나 카푸치노잖아.
아니야, 카푸치노 아사시노야.
아, 아니.
카푸치노거든?
카푸치노 맛있겠다.
아, 그게 그거야.
아, 어쨌든 왜 우리 일요일날 이벤트를 위해 답할게.
어떡해.
그래. 자, 여기 lucky block 보면은 비밀이 몇 퍼센트가 제일 좋은 거지?
아니,
아, 합체 combination 같은 거 있네.
맞아. 근데 이거 뭐가 이상한 게 일 초 일 달러 번다는데 보물 십삼 달러 벌어.
제발 이거만 아니길.
근데 행운 블럭도 좋은 거 많은데? 그, 아니, 그 브레인 같은 금도?
아, 브랜드 같은 것도 좋은 거 많지. 어, 띵띵띵동, 띵띵띵동.
너 성 공개했어, 안 했어?
어?
너 성 공개했어, 안 했어?
했어? 내가 내 기억으로. 어! 야, 본본이 구구장 교환, 교환하자.
근데 남자 목소리야.
뭐? 예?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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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그래, 같은 조류랑 바꾸자. 내가 범범비니 구진이를 줬어.
그럴까? 야, 너, 야, 내 거 이거 스켈레톤이야. 너 거 음향 스테, 스켈레톤이야. 바꾸자.
음향?
어.
스켈레톤?
어.
자, 저는 럭블만 바꾼다 그랬죠?
오.
뭐야?
뭐야, 어딨어?
어, 주원이 옛날 사진이다.
어디?
어, 주원이 위에 옛날 사진.
오, 내 거 옛날 사진.
넌 이미 알고 있었잖아.
<laughs> 그런가? 너 여기 있냐? 태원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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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나.
나스 어.
테테테, 소소소소소소소, 소소소소, 소소소소, 소고기 맛있다. 태원아. 아, 네, 내 거 구독자분도 다 알았을 거 이미.
왜요? 왜요?
내가 소소소소 맛있다 이럴 때 너 성이 소라.
그거를 알지.
<laughs> 너 성이 알걸 이제.
자, 주원이 성은 진이고요. 주인장.
네, 두 번째 글자는 주고요. 세 번째 글자는 원입니다. 진주원. 근데 왜, 근데 왜 진수용이야? 그리고 근데 아이디가? 몰라도 돼요, 그거.
개인입니다.
<laughs> 맞아요.
이거 그 옆에 있는 그 안경 <laughs> 또 친구 한 명이 있거든요.
조용히 하세요.
이 사람의 이름은 김피입니다.
자, 기다려. 제가 이거 카메라 모드로 한 다음에 내 친구 얼굴 공개. 두둥 둥 두둥 둥 따다 두둥 두둥 두둥.
그 진짜 지금 어떡하냐고.
그래, 안 찍었어 어차피. 그치?
맞아요, 안 찍었어요.
그쵸?
네, 그러면 진짜 카메라 모드로 한 다음에 찍기에 재밌겠죠? 저 구독자 오십 명, 저 백오십 명 되잖아요?
네.
친구 집에 초대한다면 찍어 얼굴 알게 할 거예요.
미, 미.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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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훗. 꼭 무조건 구독, 좋아요 누르세요.
태원아, 우리 친추하자.
어, 근데 주원아 나중에 로블록 아니 로벅스로 뭐 할 거야?
그래, 소태원. 로벅스로? 로벅스로? 로벅스로 몰라.
태원아, 친추하자니까.
흠, 영상이 좀 많이 길어졌군.
그래.
지금 멈출까?
너 내, 너 주원이 서버 들어오면 돼.
야, 빨리, 야, 야, 셋이서 오프닝 찍게.
아니야. 주원이 서버 못 들어가, 나.
애들아 오프닝 찍게 좀 빨랑빨랑 오세요.
맞아.
아니, 나 지금 너희 때문에 안, 아니, 내 거 안 되잖아.
아니, 끝내기, 끝내기 빨리 왜? 내 거 들어오면 되잖아.
주원아 그거 알아? 나 슈퍼맨이다.
왜?
오, 나 티 됐어.
아니, 못 들어. 야.
나 티 됐어. 나 티 됐어.
헐.
자, 이것 봐봐라. 슈퍼맨.
근데 그거 성능 안 좋음.
맞아.
벗어, 벗어. 왜 안 돼?
성능 안 좋아.
쓰레기였어.
쓰레기지. 맞춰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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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봐. 우르르. 맞춰봐라, 맞춰봐라. 우르르. 네, 카페트 있으면 못하죠. 아따, 여러분. 댓글에 아이디를 남기시면 이 카페트를 기부합니다. 이 카페트.
저요.
저요.
아이디를 적어.
나야, 나.
아니,
아이디를 적어.
나야, 나.
너가 댓글을 그럼 풀어.
풀 거야. 이번 영상 올릴 거는.
나야, 나. 내 거예요.
나야, 나, 나야, 나.
너 악플만 달려서 그렇지.
<laughs> 아니, 앞으로 안 달렸어. 댓글이 없어.
헉, 시그마 보이다.
시그마 시그마 보이 시그마 보이.
시그마 보이, 시그마 보이, 시그마 보이.
주원아, 나 너 욕하는 줄 알았어.
시그시, 뭔 소리야?
주원아, 아니 친추하자 태원아.
아, 그래.
그래.
나 빨리 태원아 들어가.
아, 왜요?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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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음표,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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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음표, why, 왜요?
아니 빨리 친추하자니까.
태원아 빨리 나가서 민건이 친추 받고 와.
예, 예, 예. 훔칠 생각하지 마시고요.
안 해요.
또 나갈 때 훔칠 거잖아. 니 어딨어? 나와!
Sigma sigma boy, sigma boy, sigma boy. 봄봄디리 봄봄디리 봄비고 시리 부르르. 나가야 돼, 빨리 나가야 돼. 아,
주원아.
훗, 안녕히 계세요. 예. 에. 근데 여기 방금 이상한 뭐 하얀색 보이지 않았어요?
제발. 너 뭐야?
응, 태원아 잠깐만 핸드폰 줘. 잠깐만.
여기서 아까 작은 작은 이벤트를 했는데.
휴, 나 살아있다. 휴, 음.
어, 뭐야? 뭐가 잘했어?
아니 아니 못 들어가. 아예 그 참가 권한 없잖아.
왜?
그 너랑 친
아, 그니까 빨리 빨리 나갔다 봤다.
아, 나랑 친추해야 되네.
친추를 해야 돼. 나
그러니까 친추 너 아이디 보내.
자.
음...
아니, 없어.
<clears throat> 여러분 그러면 일요일
응애 응애
민건아 좀.
응애 응애.
저 죄송해요. 제 친구가 이상해요 원래.
근데 얘는 원래 이상했어.
아, 담배나 피워.
<laughs> 이거 오 럭키박스다.
아.
뭔 소리야?
럭키박스 나 주라.
아, 아, 시크릿, 근데 시크릿 아니고 이건 똥쓰레기야, 똥쓰레기.
아, 아, 거, 아 거래를 한다면 해주지.
맛있다.
<laughs> 야, 뭔 소리야?
잠깐만.
어, 야, 야, 환생, 환생하지 마.
환생해, 환생해.
유창 보냈어.
이벤트 때 그거 해야 돼.
태원이 순간적으로 이쪽 눌렀음.
<laughs> 자, 여러분 일요일 새벽 다섯 시에 만날 수 있으면 다시 만나요.
나 이거 한번 빼보고 오는 건가? 개 답답해.
어떻게 만나요?
그래요.
영상을 찍을 건데 뭘 못 만나. 자, 잘,
쉥.
그리고요.
잘해서.
잘해서요? 잘도 못하겠구만.
어쇼이다.
럭보라고 오딘하고 바꿀래?
그래.
아니면 트랄하고 바꾸자.
어, 트랄이야 바꾸자, 트랄.
그래.
근데 나 마우스가 없어졌, 포인트가 없어졌는데?
자, 나 허용 풀어줘. 가짜 가서. 각자 가서 허용 풀어줘. 일반 트랄이야.
어.
좀비 트랄 아니야. 좀비 트랄 가져가면 내가 딱
잠깐만, 주원.
그 lucky block 가져가.
들어간다.
들어간규. 진주원님의 부, 부 계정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야, 빨리 럭키 박스 가져가.
기다려봐.
주원 영동이.
혹시 모르니까 양자 클로너 사야지.
안녕하세요.
자, 트랄 가져가면 되지?
진주원, 진주원입니다.
어.
응.
어, 뭐야, 얘 돈 왜 이렇게 많아? 야, 나 기지에 뭐 있냐?
몰라.
야, 좀비 트랄 아니라니까.
야, 태원아.
호잇! 어, 알았어.
태원아, 나한테 와서, 태원아, 나한테 와가지고 나 기지에 뭐 있는지 확인해봐.
미안해. 아, 미안하다.
너 또 뉴비 있을 거잖아.
아니야.
아니, 뭘 봐봐. 나 기지에 봐봐, 나.
아, 미안해, 미안해. 진짜 미안해. 진짜 태원아.
아니 아니.
태원아, 진짜 미안해.
어디서 어디서 일반 트랄에 가져가시라.
태원아. <laughs> 아, 알았어. 진짜 미안하다.
그리고 럭키블럭 장소도 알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 손님.
트랄랄레오. 나 돈 좀, 나 돈 좀 모으게 이거 좀 한다.
아, 맞다. 저 미친놈 뭐야, 저거. 야.
나 돈, 나,
어, 생생적으로 욕!
<laughs> 야,
어, 논란?
아, 나 돈 좀, 아, 야, 야, 나 돈 좀 모은다고, 돈 좀 모은다고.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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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아닙니다. 나 환생제료야.
아이씨.
태원이 거 가져가, 차라리. 야, 야, 나 트라 가져가.
태어나.
어, 욕 논란, 욕 논란, 욕 논란.
어, 욕 논란, 욕 논란.
아니요, 아니, 아니, 아니에요. 여러분, 아니, 아니, 아니에요, 이거.
진주원, 진주원 욕 논란.
죄송하니까 제가 친구 얼공할게요, 제발요.
아, 뭔 소리야!
<laughs>
야르.
그래.
오케이.
아니, 쟤는, 아니, 얘는 뭐야, 얘. 얘는 뭐야.
오카이, 오카이.
자, 됐다.
자, 여러분, 이 틈에 태원이 거 훔쳐야 돼요.
이거 팔아야지.
어머, 잠겨있네.
트랄랄레오 트랄랄라 팔아야지.
이게 어디서?
<laughs>
야, 주원아, 나 트랄랄레오 트랄랄라 팔아도 돼?
되게, 되겠니?
되겠지.
근데 너 왜 이 층이야? 너 환생 안 했잖아.
환생돼 있던데?
어, 뭐야. 아, 너 내 거 부계정이랑 똑같이 연, 연결돼 있구나.
응, 너 부계정이잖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야,
얘 좀비트를 팔았어.
자, 여러분 기다려봐요.
좀비 트랄 아니야. 트랄랄레오 트랄랄라야.
자, 여러분 기다려.
아, 그래, 그래.
여러분, 제가 아까 잠시만요 했잖아요.
트랄랄레오 트랄랄랄랄라.
야, 조용히 해.
얘 돈이 트랄랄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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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랄랄랄레오 트랄랄라.
어, 내 부계정이다. 지금 친구지만. 하이 하이 죽어라 죽어라 하이 하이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laughs> 태원아, 니가 왜 가?
야, 태, 나 그것 좀 주라.
태원아, 사탕 까줘.
야, 이거 너 부계정이니까 여기에다가 그거 해.
뭐
상점에서 그 나 사, 상점에서 제발 럭불 좀 사주라.
시, 싫은데요?
럭불 싸! 이백사십구 로벅스임.
이거 럭 두 배는 안 싸, 싸지 않을까? 럭 두 배, 럭 이유서.
럭 두 배.
너는 나 편집 안 하지?
어?
이 편집 안 하지?
야, 얘
아, 해, 할 거야.
쓰레기는 셀프예요.
대부분
왜?
트랄랄레오 트랄랄레오 트랄랄랄랄라 보보미니 보시니.
음! 얘들아, 이제 그만하게
어.
네.
모이자.
어디?
네.
넹.
야, 태훈이 기지 앞으로 모여.
오프닝 시작합시다. 네, 뻥치지 말고요.
야, 내가, 야, 내가 주인공이야.
잠깐만.
비켜. 아!
아, 로벅스 없는 사람 진짜 그지 같네, 나.
안녕하세요. 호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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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자. 오케이, 빨리 빨리.
나 왜, 나 왜 바, 나 왜 박혀있냐, 뭐지? 됐다, 됐다.
얘들아, 빨리 하자, 빨리 하자.
어서 오세요.
아, 좀, 조금 떨어져 있어. 기지 잠금해져 보이니까.
예, 예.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해봤는데요. 다음부터는 더 재밌게 들,
아니, 엔딩을 왜 지금 해요?
아, 그러면
오프닝을 지금
아!
지금 해야지, 이 자식아.
시작해야 될 거. 오프닝을 지금 해야 될 거 아니야.
이미 이십사 분 지났어.
어.
젠장.
<laughs>
그래서 다시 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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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아.
아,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
음, 그냥 해.
여러분, 다음, 다음 화에서 봬요. 그러면, 어, 뭐야. 여러분, 다음, 이게.
죽어!
<laughs>
<laughs> 이렇게 내 거, 내 거, 내 거 나이스.
이거 이
<laughs>
음, 뭐지? 아니, 뭐야, 저거!
나 모르는.
야, 빨리 오프닝 좀 와. 얘들, 이게 바로 아씨!
오케이, 이태야 훔쳐.
이
내가 막아줄게.
이태야, 이태야 훔쳐 태워라.
<laughs> 야, 여러분, 이게 제 일 화? 아, 진짜.
이거 바로 찍자.
오빠,
이거 바로
<laughs>
오카이, 일로 와.
찍다. 이거 바로 찍어.
야, 빨리 빨리. 야, 야, 이거 진짜 마지막 해야 돼. 너무 길어졌어.
자, 빠이빠이.
자, 여러분.
아, 럭키블럭 장사는 언제예요?
이게 치, 여, 봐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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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태원이 친구는 저랑 같이 럭키블럭 장사를 할 건데요.
내가 할 거야!
아, 일요일 새벽 다섯 시에 저희는 새벽 다섯 시야.
아, 어, 미안해. 새벽 다섯 시 아니라 여섯 시. 새벽 다섯 시면 나 어떻게 해, 여섯 시에.
잘.
자, 오후 여섯 시에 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태원아 열어줘.
어쨌든 오후 다섯 시 저희가 이벤트를 하진 않을 거고 이벤트 할 거지만 어제 이벤트 한다 럭키박스를 까봐, 까보진 않고 여러분들 드릴 겁니다.
태원아 열어줘, 열어줘.
자, 오픈해서.
네. 네, 오후 다섯 시 아니에요. 오후, 오후 여섯 시에, 오후 다섯 시에, 오후 다섯 시.
<laughs>
오후 다섯 시에, 오후 다섯 시에 제 친, 제 친, 제, 제 친추하고 받아가세요.
야, 빨리 빨리.
자, 나 아이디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성.
자, 그럼 자, 자, 태원이 아이디 이거 기억하세요. 여기 위에. 야, 가만히 있어.
예, 예.
아니다.
호이자, 호이자, 호이자,
호이자,
<laughs> 여기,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호이자.
자, 이 친구입니다.
호이자,
여기 맨 아래에 있는 친구, 이 친구.
호이자, 호이자,
호이자,
이 친구 아이디.
호이자, 호이자,
호이자, 호이자,
<laughs> 이 친구 아이디.
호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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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자,
호이자, 호이자, 호이자, 호이자,
<laughs> 여기
호이자,
호이자,
기억하시고.
호이자.
호이자.
아.
미안해.
자, 여러분, 이게 제 친구들이랑 하는 제 일 화였습니다.
내 기지를 보여줘.
다음에, 다음에 또
호이자,
호이자, 호이자.
봬요.
호이자.
일로 와.
제가 도망쳐야 돼가지고요.
진주원 일로 와. 호이자, 호이자.
빠이빠이.
일로 와, 이 자식아!
빠이빠이 하지 마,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같은.